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잇몸을 잡고 있는 더러운 영은 묶임을 풀고 몸에서 당장 떠나갈지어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성격을 지배하는 악한 영은 묶임을 풀고 나사렛 예수, 나사렛 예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떠나!
하나님 은혜로 하루를 살고 주일을 지냈다. 오늘도 말씀 선포 예배 드리고 또 와서 히브리어 선포를 하고 하나님 말씀 안에서 하루 종일 이렇게 거할 수 있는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은 미리 보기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려고 이렇게 여러 가지 방걸 목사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악한 것들이 우리를 죽이려고 우리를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천국 백성 되지 못하게 막으려고 우리의 안에 집을 짓고 진을 치고 우리를 끌고 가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살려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고 또 부활하셨고 천국을 준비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그 크신 은혜가 있는데 날마다 죄에 묶여서 이렇게 지내는 건 너무나 부끄럽습니다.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새롭게 회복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 기쁨이 되어 살다가 주님 앞에 서게 되어 아버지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하나님 은혜로 잘 살다 하나님 앞에 왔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아버지 딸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수고하시는 방걸 목사님, 하나님께서 백배로 갚아주시고 또 그 가정에도 목사님 건강에도 하시는 사역 위에도 날마다 주의 은혜가 폭포수같이 임하게 간절히 바라고 기도합니다. 예수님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